네, 갈라디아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갈라디아서 많이 읽어보시고 또 너무나 복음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바울은 1차 전도 여행에서 갈라디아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지요. 지금의 우리 좀 있으면 단기 선교 갈 것인데요. 단기 선교가 아니라 성지순례 갈 것인데요. 네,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복음의 불모지에서 선교사로서 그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박해와 핍박을 받았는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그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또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아마 성경에 기록된 그 박해, 그것만 봐도 어마어마하지 않은가요? 그러나 아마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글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고 사역했고 땀을 흘리고 정말 피를 흘리며 사역한 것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갈라디아 지역에 여러 교회들이 세워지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났습니다. 얼마나 그 지역에 대한 마음, 애착이 있었을까요? 우리 예전에 필리핀 선교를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많이 하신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칸몬산, 그 산에 올라가서 자재를 다 지고 열심히 세운 그 예배 처소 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땀 흘려 지은 것입니다. 또 예전 권사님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교육관 있잖아요. 벽돌 한 장 한 장 다 지고 날라서 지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건물에 대한, 그 피땀 흘려 지은 그곳의 성전에 대한 그런 애착과 또 그 마음이 얼마나 컸을까요? 누구 하나 예수를 모르던 불모지였습니다. 그곳에도 복음을 전하고요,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한 영혼 한 영혼이요, 얼마나 사도 바울에게 귀했을까요? 그 한 영혼 한 영혼이요, 얼마나 자기 자식 같고 귀했을까요? 기쁘고 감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느 날 소식을 듣습니다. 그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소식을 듣는 것이죠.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유대주의 그리스도인들이요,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해준 그 복음 잘못된 거야 라고 비방을 합니다. 비방까지만 했으면 됐는데요, 그가 사도가 아니야, 그는 사도가 아니야, 자격이 없어. 그리고요, 그들의 유대주의적 내용이 들어간 복음을 다른 이야기를 첨가해서 그 갈라디아 교회에 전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얼마나 다급해졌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율법이 명시한 안식일, 초하루, 유월절과 같은 절기들, 그렇죠? 지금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의롭다함을 받기 위해서는 그 복음만 있으면 안 돼. 믿음만 가지고선 충분하지 않아. 율법의 행위도 준수해야 돼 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었죠? 네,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 복음이 전한, 즉 바울이 전한 복음은 충분치 않아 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이죠. 다른 복음이 들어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사도권마저 부인했습니다. 이제 바울은 사도될 자격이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베드로나 요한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바울은 자격이 없어 라고 따지고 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반박하고 그의 사도권을 부인하는 거짓 교사들이 많이 생겨났고요. 갈라디아 교회가 그 영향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혼란에 빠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직 신생교회가, 아직 긴 역사가 없는 그 교회가 많은 혼란과 헷갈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할례를 받아야만 하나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신앙을 포기한 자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을 부인하고 자신의 사도권을 반박한 갈라디아 교회의 그 상황, 지금 그 혼란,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서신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 편지가 바로 이 갈라디아서가 되었습니다. 이 편지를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요. 그리고 자신이 전한 복음의 진리됨을 이 갈라디아서를 통하여서 정리하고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회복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교회 가운데 이방인들에게 더 선명하게 전달되기를 사도 바울은요, 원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무슨 이야기를 하나요? 내가 사도된 것, 내가 사도된 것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말미암은 것이야.
그 편지 맨 처음에 다른 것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변호합니다. 왜요? 그가 사도가 아니라면요, 이때까지 사도로서 복음을 전했는데 사도가 아니다라고 하면요, 사람들은요 그 자격을 중시하기 때문에 그 내용들 급격하게 권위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그가 사도된 것은 사람이 뽑아준 것 아니야. 사람이 파송한 것 아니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세운 것이야 라고 맨 처음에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2절은 수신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인가요? 2절입니다. 함께 있는 모든 형제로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아마도 그의 동역자들로 추정되는 형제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생겨난 여러 교회들, 만약에 자신이 편지를 보낸다면 여러 교회들이 그 편지를 함께 돌려가면서 읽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즉 1절에는 발신자, 2절에는 수신자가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3절에는요 인사말을 건넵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아마 이 인사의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네, 바울의 시그니처 인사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 좀 바꿀게요. 네, 많이 이렇게 네, 잘 들리시나요? 네, 바울의 시그니처 인사말입니다. 바울의 서신 13권 중에 6권은 각 지역에 위치한 교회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후서, 그리고 마지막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갈라디아서입니다. 이 책의 공통점 중 하나가 바로 이 인사말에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의, 우리 요즘 시그니처 좋아하잖아요. 시그니처 인사말입니다. 바울이 교회를 향해 비는 축복, 바로 은혜와 평강을 그 교회들에게 빌고 있다는 것이죠. 은혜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값없이 주어지는 그 영생의 그 은혜입니다. 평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삶의 만족을 느끼는 영혼의 평안한 상태, 바로 그 평강, 그 두 가지가 이 갈라디아 교회에 함께하기를 지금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찬양으로 이어집니다. 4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그가 전한 복음의 핵심 메시지죠. 여기까지 또 5절까지 편지의 서론입니다. 편지의 발신자가 누구인지 수신자가 누구인지 알려주고요, 인사말을 전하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편지를 시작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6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아까 본문을 읽으셨을 것입니다. 그 본문들 읽으시면서 눈에 띄는 단어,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였나요? 네, 맞습니다. 똑똑하시네요. 다른 복음입니다. 반복해서 다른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을 다룬다는 이야기죠. 다른 복음은 무엇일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갈라디아 교회 안에 몰래 들어온 그 유대주의적 거짓 형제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다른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가르쳤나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거짓 형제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충분치 않다라는 것이죠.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그것을 더해야 가능하다고 가르칩니다. 이것이 바로 다른 복음입니다. 율법의 조항들이 지키는 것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유대교의 가르침에서 떠나지 못한 것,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그것을 더 더해서 첨가하고 덧붙여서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다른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이 매우 놀랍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주시는 그 복음을 버리고 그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증인들의 꾀임에 넘어가 다른 복음을 쫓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놀랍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그 교회를 지금 망치고 있는 그 거짓 교사들에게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사도 바울은 거룩한 분노를 느낍니다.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자신이 전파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고 선포했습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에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9절까지 읽겠습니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계시해 주심으로써 갈라디아 교회에 가르친 복음 외에 다른 복음, 즉 변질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누구이든 간에, 그것이 어느 사람이든 간에, 그것이 혹 천사든 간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무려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 것, 저주를 받을 만큼 악한 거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볼까요? 자, 만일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면, 즉 의롭다함을 얻기 위해서 예수의 공로 외에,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외에 다른, 즉 자신의 공로를 더해야 한다고 주장한다면 무슨 말일까요? 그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나의 죄를 사하기 충분치 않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죽음이 나의 죄를 씻기에 불충분하기에 다른 그 어떤 것을, 선행이나 헌금이나 그 어떤 것을 얹어서 그래야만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지푸라기를 더 잡으려는 마음입니다. 그 말은 즉 무슨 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음을요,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치 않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바울은 강력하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바울이 전해준 것과 같이 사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 그 외에 다른 그 어떤 것을 첨가한다면 그것은 다른 복음이며 저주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바울이 전해준 복음, 이방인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할례를 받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익숙하지 않은 안식일 규례, 어떤 절기를 지키지 않아도 되니까 그 이방인들에게는 더 부담이 적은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말합니다. 자신이 이와 같이 말한 것, 자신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한 것은요, 조금 더 그들에게 율법을 버리고 율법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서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람들을 더 모으기 위해서 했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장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복음을 전파한 거, 지금 내가 모든 한 사역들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위해 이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그 전한 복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전해준 그 복음은요, 오늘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죄인으로 태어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유일한 길, 누구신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의롭다함을 얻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 외에 다른 것을 얻는다면, 첨가한다면 저주를 분명히 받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옛날 동화가 하나 생각났습니다. 우리 햇님 달님 동화 아시나요? 네, 호랑이가 그 남매를 잡아먹기 위해서 갖은 수를 씁니다. 그렇죠. 엄마는 잡아먹혔고요. 계속해서 도망가는데 마지막에 나무 위에 숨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호랑이한테 발각돼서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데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그 남매는요, 동아줄을 잡고 올라가죠. 그리고 호랑이도 올라갔는데 또 동아줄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호랑이가 그 동아줄을 잡고 갔다가 어떻게 되나요? 썩은 동아줄이 떨어져서 죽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가 생각나더라고요. 사람들은 많은 동아줄들을 잡으려고 합니다. 신을 찾죠. 영생을 위하여서, 나에게 어떤 이익이 되기 위해서 많은 신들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동아줄 가운데 온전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동아줄은요, 꼭 하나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조금 더 좋아 보이는 줄을 잡으려고 합니다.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권세를 잡기 위해서, 또 이러한 것들로 이용해 먹기 위해서 많은 동아줄들을 잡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동아줄들은 아무리 굵어 보이고 아무리 좋아 보이고 번쩍번쩍 빛나는 동아줄이라도 모두가 썩은 동아줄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잡을 줄은 무엇입니까? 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튼튼해 보이지 않고요, 좋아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잡을 동아줄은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동아줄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그 줄은요, 누구도 끊을 수 없고 끊기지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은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 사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하고 믿음을 가지고 의롭다함을 받고 그 사랑의 줄을 잡고 있는 우리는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고 분명하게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음을 자랑스러워하시길 소망합니다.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끈을 잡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값없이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찬양하고 얼마나 기도하시는지요. 늘 그 줄 잡고 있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덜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삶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사도 바울의 10절의 고백처럼 사람에게 좋게 하랴, 내가 하나님께 좋게 하랴. 일을 하다 보면요, 늘 고민하고 갈등하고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편한 일이고 이쪽으로 가면 힘들지만 하나님 나라의 일에는 더 기쁜 일이 될 그러한 선택들이 있을 수가 있죠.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내가 편한 선택이 아니라, 나에게 익숙한 선택이 아니라, 내가 그저 하고 싶은 마음대로 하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조금은 어려워 보이고 조금은 힘들어 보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